하늘의 이치가 진군한다. 경천.
후회도 늦었어. 광!
아프다고 울지 마. 마무리. 작업 끝.
아니요! 감히 나랑 눈을 마주쳐!
앗! 구수병.
아프다고 울지 마. 잡았다.
분노의 바람!
하늘은 만물을 움직인다.
감히 날 도발해? 자!
회수. 얽혀들어라. 잡았다.
속세를 내려볼지니!
헤이. 이곳이 바로 지혜의
온 세상을 따뜻하게!
몸에 좋은 약은 쓴 법이죠. 병은 빨리 치료해야 해요.
검과 같이 빠른 그림자 모든 혼란을 베어버리겠다. 하! 하! 호! 야! 하! 아? 하! 가자. 하! 나와라, 검의 그림자.
이따가 조금 앞.
몸에 좋은 약은 쓴 법이죠. 목숨을 소중히 여겨야 해요.
반짝이는 순간! 검과 같이 빠른 그림자. 아? 아? 아?
네, 지식을 너와 공유.
등장!
몸에 좋은 약은 쓴 법이죠. 병은 빨리 치료해야 해요.
눈 깜빡이지 말라고 모든 혼란을 베어버리겠다. 하! 하! 검과 같이 빠른 그림자. 아? 하! 어? 가자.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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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난공.
두고 보자.
회수. 아프다고 울지 마. 마무리.
진리는 돌고
고개를 숙여라!
이게 하늘의 이치다.
후회도 늦었.
잡았다. 헛! 어떤 수가 나오려나?
바람이여!
기억했어. 우리 집에 놀러와.
짜잔! 내 이름으로 노래하렴.
목숨을 소중히 여겨야죠. 몸에 좋은 약은 쓴 법이죠.
눈 깜빡이지 말라고. 나와라, 검의 그림자. 헛! 가자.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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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검과 같이 빠른 그림자. 헛! 헛! 모든 혼란을 베어버리겠다. 눈 깜빡이지 말라고. 헛! 헛! 우연히 맞은 것뿐이야.
따라오라고 한
네 소리가 들려. 조급해할 것 없어.
들어보자.
아프다고 어디 있을까?
하늘의 이치가 진군한다.
두고 보자. 광풍의
마무리. 작업 끝. 잡았다.
속세를 내려볼지니 질풍을 따라 바람질주.
물러나.
감히 나랑 눈을 마주쳐!
이게 하늘의 이치다.
자, 갖고 가서
회수. 헛! 잡았다. 헛! 얽혀들어라.
더 크게 울부짖어라!
이거 실례했군요.
후회도 늦었어. 광!
회수. 아프다고 울지 마.
이따가 조금 아플 거야. 이곳이 바로.
등장! 온 세상을 따뜻하게!
약의 삼할은 독이랍니다. 병은 빨리 치료해.
검과 같이 빠른 그림자. 하! 헛! 눈 깜빡이지 말라고. 숨을 곳은 없어. 헛! 헛! 자! 검과 같이 빠른 그림자. 하! 하!